명상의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혹시 요즘 잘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많이 지치진 않으셨나요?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 스스로를 끊임없이 몰아붙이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오늘 이 명상을 선물합니다. 이 시간만큼은 무언가 잘하지 않아도 괜찮고 노력하지 않아도 괜찮고 그냥 존재하고 있는 나로 충분합니다. 이제 편안한 공간에 앉아 어깨에 힘을 풀고 눈을 감아보세요. 천천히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쉽니다. 한 번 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쉬어줍니다. 숨을 내쉴 때 나를 짓누르던 압박과 긴장을 조금씩 호흡과 함께 내려놓습니다. 깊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잠시 멈추고 다시 숨을 내쉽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멈추고 숨을 내쉽니다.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 멈추고 천천히 내쉬어줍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는 지금 나는 모든 것이 괜찮다라는 말을 마음속으로 함께 담아봅니다. 숨을 내쉴 때는 잘하지 않아도 괜찮아 이 말을 호흡과 함께 흘려보냅니다. 이제 몸의 긴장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어깨를 살짝 아래로 떨어뜨려 놓습니다. 턱도 편안하게 힘이 빠지고 내 얼굴 전체가 부드럽게 풀어진다라고 느껴보세요. 지금 바닥에 앉아있는 나의 중심을 느껴봅니다. 몸 전체가 편안해지고 긴장도 압박도 호흡과 함께 멀어져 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자, 이제부터 시각화를 통해 있는 그대로 괜찮은 나의 모습을 상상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햇살이 가득한 숲속 오두막에 앉아 있습니다. 창 밖으로 초록 잎들이 흔들리고 새소리와 바람소리가 조용히 들려옵니다.
그 누구도 당신에게 잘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저 앉아서 숨 쉬고 있는 당신 자체가 충분히 사랑스럽고 귀합니다. 아무도 당신을 평가하지 않고 비교하지도 않습니다. 자연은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당신도 그렇게 나를 바라봅니다. 내가 어떤 성과를 내지 않아도 누군가보다 앞서지 않아도 나는 괜찮은 사람입니다. 지금 이 고요함을 온몸으로 느껴보세요. 심장이 부드럽게 뛰고 내 숨결이 따뜻하게 흐릅니다. 몸과 마음이 점점 편안해지고 있음을 느껴보세요. 이제 확언을 통해 나에게 다정한 말을 건네줍니다. 나는 잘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는 실수해도 느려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나 자신에게 친절하고 너그럽습니다. 나는 오늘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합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확언들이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들도록 마음속으로 조용히 되뇌어 봅니다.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내쉽니다. 한 번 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줍니다. 손가락과 발가락을 가볍게 움직이고 어깨도 천천히 돌려줍니다. 고개를 살짝 들어 목의 긴장도 풀어줍니다. 이제 셋을 세면 눈을 뜨고 현재로 돌아옵니다. 셋, 둘, 하나. 그리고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봅니다. 나는 잘하지 않아도 괜찮아. 오늘 하루 나에게 조금 더 친절하고 다정해질 거야. 오늘도 세상은 바쁘게 돌아가겠지만 당신은 그 안에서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단단하게 자신을 지켜낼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그대로 괜찮습니다. 오늘도 함께 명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탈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